네, 안녕하십니까, 태군입니다. 예, 오늘은요 간단하게 소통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. 그동안 제가 그 예를 들어 고속도로에서 그냥 앞만 보고 쭉 운전하고 지금 온 거라면 가끔은 이렇게 또 옆도 보고 또 뒤쪽에 어 뭐가 있는지 또 한번 확인도 해보고 가끔은 또 휴게소에서 쉬면서 어 갔어야 되는데 너무 앞만 보고 온 것 같습니다. 원래 예전부터 이런 소통 영상을 하긴 해야지 하긴 해야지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아, 그게 실천을 못했어요. 그래서 이제부터는 뭐 한두 달에 한 번씩이라도 이제 소통 영상을 조금 어, 올려볼까 합니다. 그래서 저도 어, 여러분들의 어떠한 그 불만사항이라든지 아니면 약간의 뭐 오해라든지 어, 아니면 뭐 저에게 약간 바라는 점들, 이런 점들을 항상 귀담아 듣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하고 어, 소통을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오늘 어, 처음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 그 중에 불만사항 중에 하나가 어, 쩝쩝댄다. 네, 쩝쩝댄다 이 얘기 좀 많이 하시고요. 아, 맞아요. 저 쩝쩝댑니다. 예, 이거 죄송합니다. 제가 원래 쩝쩝 안 되려고 항상 영상 전에 이렇게 다짐을 하는데 뭐 카메라니 뭐 음식이니 뭐 세팅하다 보면은 그걸 또 까먹어요. 또 술을 먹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중간쯤부터 이것도 까먹어요. 그러면 또 그냥 저도 모르게 쩝쩝대는 거예요. 아, 이 부분은 정말 죄송하고요. 앞으로 더욱더 신경 쓰겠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쩝쩝대지 않게 여러분들 영상 보는데 불편하지 않게 예, 노력하겠습니다. 예. 그리고 두 번째로 어, 컨텐츠 방향. 예, 요거 좀 다른 컨텐츠도 하면 안 되냐 뭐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어, 지금 사실 태군 채널은 지금 한 삼 년 동안 계속 술방 위주의 이런 컨텐츠 채널이거든요. 그래서 물론 다른 컨텐츠를 보고 싶으신 분들의 마음도 이해를 하는데, 하지만 그분들도 있듯이 지금 현재 어, 술 먹방 채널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아직 엄청 많으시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또 쉽게 그 컨텐츠 방향을 제가 바꿀 수는 없습니다. 그거는 조금 이해 부탁드리고요. 대신에 제가 영상의 질을 조금 올려보도록 노력은 할게요. 하지만 뭐 저도 이렇게 전문적인 연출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라서 그게 얼마만큼 더 재미가 있고 퀄리티가 높아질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당장 컨텐츠 방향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 조금 이해 부탁드리고요. 네, 그리고 세 번째인데 어, 요즘에는 많이 얘기가 안 나오는데 예전에 좀 많이 나왔었어요. 그게 뭐냐면 결혼 기만자다.
네, 결혼 기만자. 그러니까 노총각 채널인데 여자친구가 없는 척하고 영상을 올리면서 채널을 운영했고, 그리고 갑자기 결혼을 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배신감도 느끼고, 예, 그러셨던 거죠. 그래서 어, 생각해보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충분히 생각이 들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 충분히 이해하고, 그러니까 제가 여자친구가 생겼으면은 생겼다고 미리 어, 여러분들에게 정식으로 영상으로서 업로드를 해서 음, 말씀을 드렸어야 하는 건데 어, 그러지 못했습니다. 이 부분 제가 어, 여러분들에게 너무너무 죄송합니다. 예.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그랬어요. 제가 일부러 여자친구가 있는데도 없는 척을 하자 그랬던 건 아니지만, 그 여자친구가 생긴 거를 공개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조금 어, 조심스러웠거든요. 이성 친구가 지금 생겼다고 하더라도 또 금방 헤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지 않습니까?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그리고 다른 이성 친구를 또 만나고 또 헤어질 수도 있고, 또 만나고 또 헤어질 수도 있고, 이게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공개하는 거에 대해서 어, 제 나름대로는 조금 조심스러웠거든요. 근데 지금 생각하면은 이제 굉장히 생각이 좀 짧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반성을 하고 있고요. 왜 그런지 몰라도 그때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, 어, 굉장히 생각이 짧았고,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또 실망을 줬었죠. 예, 그래서 제, 그래서 참 죄송하게 생각하고, 그렇게 저를 믿고 또 제 채널을 좋아하셨던 분들, 어, 저에게 실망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분들에게 다시 한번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예, 다음부터 더욱더 신중하게 채널을 운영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예나 지금이나 어, 자주 나오고 있는 얘기죠. <laughs> 예, 광고가 너무 많다. 네, 이렇게 말씀들을 좀 하시죠. 그래서 어, 어쨌거나 어, 광고 때문에 제 채널을 보는데 불편하게 느껴졌던 분들에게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어, 제가 한 달에 영상을 평균 여덟 개 올립니다. 그 중에 이제 어, 두 개가 광고예요. 두 개 이하. 그 이상은 안 합니다. 아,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 호소 좀 하겠습니다. 제가 한 달에 두 개씩 광고를 하는데 이거는 좀 유지를 하게 좀 도와주십시오. 왜냐면은 저도 먹고 살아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이거는. 그래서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그냥 너그러운 마음으로 조금만 좀 이해해 주시고 그냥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대신에 뭐 여러분들 이제 뭐 너무 홈쇼핑 같다, 자연스럽지 못하다, 뭐 그런 부분은 제가 고치도록 노력을 할게요. 제가 그 정도의 광고를 왜 할 수밖에 없냐면은 어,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. 유튜버들의 조회수 수익을 어, 예상해서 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가 있거든요. 제가 한 달에 조회수 수익으로 벌어들이는 금액이 한 이백만 원 정도 됩니다. 근데 그 중에 식당비 나오죠. 그 다음에 또 집에서 먹어도 술값, 음식값, 그리고 또 어디 가면 또 경비, 이것저것 경비, 그리고 매달 내는 정품 프로그램들, 그리고 뭐 라이센스 비용 같은 것들, 이것저것 다 떼면 사실 순수 제가 벌어들이는 조회수 수익은 뭐 백만 원 정도 돼요. 근데 조회수 수익이 앞으로 더 줄어들면 줄어들었지 더 올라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. 어, 그걸로는 제가 생활이 안 됩니다. 안 되고 광고 수익이 있어야 돼요, 반드시. 근데 메가급 채널들은 광고를 안 받아도 조회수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돈을 벌어요. 근데 저는 그런 채널이 아니고 굉장히 서민 채널이라서, 제가 또 더군다나 이제 혼자 있는 몸이 아니기 때문에 광고를 받지 않으면 제가 생활이 안 됩니다. 안 되고, 뭐 광고료가 되게 비싸가지고 뭐 생활비 좀 쓰고 남은 거 다 저축하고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. 그냥 한 달 유지한다고 보시면 돼요. 결혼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저도 고민이 많습니다. 이제 돈을 벌어놓은 건 없고 이제 더 벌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상황이라 그렇습니다. 아무튼 제가 최대한 자연스럽게 영상은 찍도록 노력할 테니까 광고 두 개 이거 부분은 좀 여러분들의 좀 너그러운 마음으로 좀 이해해 주십시오. 최대한 불편하지 않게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쨌든 광고 때문에 제 영상을 보기 불편하셨던 분들 정말 네, 죄송합니다. 네. 자, 네, 이렇게 오늘은 소통 영상을 이제 만들어 봤는데, 오, 좋네요. 네, 기분이 뭔가 좀 가벼운 느낌이 좀 들어요, 저도. 그리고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제가 항상 모자랍니다. 뭐든 다 모자라요. 그래서 모자란 모습을 계속 이제 보여드렸는데, 예전부터 저의 이런 부족한 모습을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지금 사 년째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. 그 점에 대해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이 더욱 좋습니다. 이런 모습을 사랑해 주시고 또 좋아해 주시고, 예, 그러시기 때문에, 그리고 저 태군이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존재하는 것이고요. 또 그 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 최대한 실망시키는 모습 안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예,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